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저희는 글로벌 K 트롯 그룹 K4입니다.
K4입니다.
반갑습니다. 네, 저는 K4 리더 현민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K4 주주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K4의 필립입니다.
저는 K4의 막내를 맡고 있는 준입니다.
자, 저희 K4가 이번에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
예.
드디어! 네.
야!
그리고 우리가 유튜브를 통해서 어떤 걸 보여드리죠?
저희가 또 글로벌 K 트로트 그룹이잖아요. 우리 K-팝을 사랑하는 우리 해외 팬분들을 위한 한국 소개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.
네.
야! 그리고 또한 저희 K4의 다양한 커버곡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
또 저희 채널에서만 보실 수 있는 K4의 비하인드 모습들, 날것의 모습들 준비했습니다.
재밌겠다.
그리고 또 저희 K4가 또 글로벌한 트로트 그룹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음악인 트로트에 대한 진득한 이야기, 진한 이야기를 녹여드리겠습니다.
빠질 수 없죠.
자, 네, 그러면 저희 유튜브 많은 활동 관심 부탁드리고요. 저희 K4도 많은 활동과 관심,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유튜브에서 만나요.
유튜브에서 만나요.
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.
알림 설정까지.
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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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꾹.